아, 주로 고객들에게 reply 업무하고요. 그 다음에 쇼퍼 배정 등 어, 업무 링크하는 일을 사무실에서 많이 하게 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우리 쇼퍼님한테 전화드린 게 음, 이번 주 혹시 시간 되십니까? 파트너가 있다는 건 신바람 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결혼 준비 신랑 신부의 체크리스트 마지막 목록에 웨딩 쇼퍼가 자리 잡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퇴가 두려운 남자 개그맨 동엽동엽 이동엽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퇴가 두렵지 않은 남자, 행복한 은퇴연구소의 전기보 소장입니다.
아, 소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 웨딩 쇼퍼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노경환 씨의 이야기를 만나봤는데요. 방송을 보고 나서 아니 그런 직업이 있었나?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다고 합니다.
네, 은퇴 후에 재취업보다는 이제 창직을 선택하는 분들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많은 보수보다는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이제 자기 주도적인 삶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네, 창직.
음.
그야말로 스스로 직업을 창조해내야 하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그 직업이 없었던 건 다 이유가 있을 테고, 내가 생각하는 건 남들도 다 생각하는 것 같고, 창직이라는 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 세상에는 이미 이제 다양한 직업과 서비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뭐 끝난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편한 부분, 필요한 부분이 또 존재하기 때문에 창직이 필요한 거고요. 가장 먼저 나의 일상, 그리고 이제 가족, 동년배의 일상을 찬찬히 살펴보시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생각해 보시면 그 틈새에서 바로 창직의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아, 창직의 아이디어는 내 일상에서 찾는다. 만약에 아, 이게 너무 불편한 것 같은데 그래, 그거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요.
어, 그렇죠. 네, 네.
어, 혹시 소장님 어떤 게 좀 불편하세요?
어, 아직 모르겠어요.
몸은 좀 괜찮으세요?
음, 괜찮아요.
아, 그럼 뭘 해보지? 뭘 찾아야 되는데.
아, 이, 이 방송이나 잘해요. 네.
알겠습니다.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제 무엇보다 지금 우리는 이제 다양한 디지털 플랫폼으로 집안에서도 소비와 문화생활을 하고 또 매일매일 쉽게 수많은 이들과 소통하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네. 네.
무한한 가능성이 이제 열린 셈이죠. 그 점을 잘 이용하면 은퇴 후 새로운 일을 창직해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도 많은 예비 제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주인공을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년간 호텔리어로 생활을 하시다가 은퇴하고요. 육십사 세에 처음 창직에 도전해서요. 칠십 세인 지금도 여전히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는 분입니다. 결혼하는 신랑 신부에게 고품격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 웨딩카 드라이버, 웨딩 쇼퍼 노경환 씨의 두 번째 이야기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주인공 J의 사무실입니다. 아, 근데요, 주인공은 어떻게 또 웨딩 쇼퍼라는 이름으로 창직을 결심했을까요? 아, 웨딩 쇼퍼, 예, 이게 너무 궁금합니다.
네, 궁금하죠? 네. 네.
제가 처음에 시작할 적에만 해도요, 사실은 전 쇼퍼라는 직업에 대해서 몰랐고요. 어, 그다음에 뭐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없었고요. 어, 해외 사례에서도 몰랐습니다. 어, 그래서 어, 학습 음, 과정을 통해서 그 학습 그 동료가 우리 제 brand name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공론을 했었는데 그때 제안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분은 그 해외 생활을 많이 한 분으로서 그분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분이 추천해 준 이름으로 어, 제가 서치를 해보니까 그 당시에는 어, 쇼퍼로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활동하는 기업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보니까 몇 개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많이 보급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지금 옷은 왜 챙겨가시는 거예요?
아, 오늘은 특별한 약속이 있어서요. 음, 옷을 꼭 피-, 입어야 할 필요성이 있어서 챙기고 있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할 적에는 어, 복장 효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복장이 주는 이미지는 우선 먼저 설명에 앞서서 어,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하고 표현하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복장이 주는 품격으로 인해서 상대가 저를 바라보는 신뢰를 위해서 저는 복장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와, 유니폼을 멋지게 입은 주인공의 모습에서 진짜 품위가 느껴져요.
네. 영화 킹스맨에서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주인공에게 복장은 웨딩 쇼퍼로서 기본적인 매너이자 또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저 모자, 안경, 나비 넥타이, 정장 얼마나 멋져 보입니까?
아, 너무 멋진데 얼핏 보니까요, 제 복장하고 좀 비슷합니다.
네.
아, 제 거를 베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디가 비슷해요?
모자, 나비 넥타이, 정장, 딱 저 아닙니까?
나비 넥타이만 비슷하구만. 네.
제가 먼저 했거든요, 이거. <laughs> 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네. 오시는데 불편한 건 없었어요?
네, 불편한 거 없었습니다.
네. 저, 저 뭐, 아, 네.
아, 선생님, 이분들은 누구세요?
피디 준비 중이신 그 학생이신데요. 어, 쇼퍼에 관심이 있어서 취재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아, 아, 인터뷰 요청이 오면 다 응하시는 편이세요?
어, 네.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웨딩 쇼퍼가 피알이 되기 위해서는 어, 가급적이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하기 위해서 어, 인터뷰에 응하는 편입니다.
어, 일단 제가 신문 기사를 통해서 대표님의 인터뷰를 접했는데 쇼퍼라는 직업을 처음 알게 돼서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이 일이 고품격 드라이브 서비스를 제공해준다고 하는데 어, 실제로 어떻게 그 서비스가 구현되고 있는지가 영상으로 담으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어서 컨택을 시도하게 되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은퇴하시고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개인의 도전에 머물지 않고 또 다른 은퇴하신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이런 도전의 기회를 마련해 주신다는 게 되게 이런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시는 분의 이야기가 궁금해서 그래서 어, 네, 그래서 이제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게 고품격 드라이브 서비스잖아요. 근데 이런 드라이브 서비스를 뭔가 정말 부유층에 정말 전문 기사가 딸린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일반 사람들 경험하기에는 쉽지 않은 서비스인 것 같은데 이거를 일반적으로 그냥 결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런 걸 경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쇼퍼로 일하는 데 있어서 마-, 더 많은 시니어분들이 자존감을 지키면서 일하실 수 있으니까 그 진입장벽이 점점 낮아지면 그 공급이 늘고, 그리고 또 여기 이 직업을 많이 알게 되면서 또 그 많이들 이용을 하게 되고 이런 선순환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전은 좋다고 생각하고 또, 어, 이게 결혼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대소사들에 또 적용이 될 수 있는 거라서 그런 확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저는 당연히 의향이 있습니다. 이게 어, 정말 필요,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실용적인 측면도 있고 소비자에게도 좋고 또 이제 은퇴하신 시니어분들을 도울 수 있는 기회니까 사실 그렇게 누군가를 돕는다는 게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지 어, 행동으로 옮기기가 쉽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내가 서비스를 누리면서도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거를 마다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의 입장에서는 이런 자리를 통해서 홍보뿐만 아니라 또 이십 대의 생각을 들어볼 수도 있고요. 이십 대가 향후 이제 고객이 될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미래 잠재적 고객이 되는 거네요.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잠재적 고객에 대한 분석도 할 수 있어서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야, 바로 고객과의 인터뷰였네요.
네, 네, 네.
<laughs> 어, 또 J가 또 다른 일정이 있나 봐요. 어디로 또 가시네요.
선생님 이제 어디 가세요?
아, 네. 쇼퍼 양성을 위한 협력기관과의 미팅이 있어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
포 양성기관은 어떤 데일까요?
학원 같은 데서 뭐 이렇게 인성 교육부터 시작해서 뭐 응대하는 요령 이런 거 배우는 데 아닐까요?
그럴까요? 음.
지금 직접 운행하시는 차로 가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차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네. 어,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요? 어, 이왕 푼 김에 요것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행거를 좀 설치해 놨는데요. 이, 어, 결혼식 신랑 신부는 아침에 집에서부터 나오실 적에 보면은 짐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행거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
맞아요.
집에서 아침부터 저걸 다 이제 서비스를 하니까
네?
맞아요.
저게 필요하네요.
네, 요거는 주문을 해서
일단 자기 옷도 있어야 되지만
네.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또 결혼식에 입을 예복들도 또 가져와야 되니까.
네, 네.
그다음에요.
어.
어, <clears throat> 당일날은 여기에 이렇게 그 꽃을 한 송이 만들어서 저쪽 문하고 이쪽 문하고 두 개를 이렇게 부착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요 앞에다 작은 꽃 한 송이를 부착해서 어, 이 차는 웨딩카예요 하는 것을 남에게 알리기 위해서 표시로 붙이고 있습니다.
아, 기분 좋겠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보시겠습니까? 보면은 요 좌석이 신부 좌석인데요. 어, 당일날 아침에 신부님이 탈 수 있도록 좀 더 공간을 넓게 어, 요 앞 좌석을요, 실제로는 앞으로 밀고 그 다음에 헤드는 제거하고 이렇게 해서 앞에 신부님이 편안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내가 대접받는구나 하는 그런 감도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음.
혹시 밴이나 리무진 이런 게 아니라 큰 승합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제일 중요한 것은요, 먼저 이 슬라이딩 문이다 보니까는 어, 승차하는데 편리하죠. 승하차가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신부님께서는 그날 드레스를 입었기 때문에 굉장히 몸이 크죠. 이렇게요. 그래서 이런 드레스를 입은 상태에서 어, 좌석에 앉게 되면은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공간이 굉장히 넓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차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승합차를 쓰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제가 이제 여자친구한테 듣고 이제 더 쇼퍼를 이제 진행하게 되었는데 그 예약 때부터 그 이후에 뭐 중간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저희가 요청드리는 점 이런 걸 너무 빠르고 정확하게 해주셔서 정말 좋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먼저 이제 친절하게 먼저 이렇게 카톡이나 아니면 좋은 격려의 말씀이나 이런 거 많이 해주셔서 저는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앞으로 다시 그럴 일은 없겠지만 다시 결혼한다 그러면 다시 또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아, 결혼.
안 되죠.
<laughs>
반대입니다.
네.
오늘 정말 좋았습니다, 저는. 네.
그리고 쇼퍼 저는 취지가 제일 좋아가지고 했는데 또 실제로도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감사했고 어, 올 때도 편하게 잘 왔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특별한 날에 특별한 것을 제공하려고 하면은 어, 노후된 차량도 할 수는 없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어, 새로운 차로 이용을 해야 되는데요. 어, 그 해결을 하려고 하면은 렌트카밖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렌트카를 빌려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J의 웨딩 쇼퍼 서비스는요, 렌트카를 이용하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차종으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도 있고요. 이용 시간도 짧게는 세 시간에서 열 시간 all day 프로그램까지 다양하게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용 금액이 높은 all day 프로그램 예약만 받는 게 유리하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제이가 적자를 발생시키는 저렴한 비용의 하프 서비스를 유지하는 이유는 홍보 차원도 있지만 더 많은 쇼퍼에게 일을 제공하기 위함이라 그래요.
아, 이쯤 되면 웨딩 쇼퍼 서비스 금액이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일단 뭐 저렴하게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예약자가 차량을 제공하고 차량을 운전해주는 웨딩 쇼퍼 서비스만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 최소 시간인 세 시간 이용 기준으로 서비스 가격은 구만 원대라고 합니다. 통행료와 연료비가 별도 요금으로 청구되는 방식이라고 하네요.
그러죠. 지금 이제 그 구만 원은 보니까 순수 인건비 정도의 서비스 비용인 것 같아요.
네.
쇼퍼의 수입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차량과 함께 웨딩 쇼퍼 서비스를 의뢰하는 경우 아무래도 차량 렌트비가 발생해서 서비스 금액은 좀 높아지는데요. 최대 시간인 열 시간 기준으로 서비스 가격은 삼십육만 원 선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또 이용 시간이 조금 더 추가가 되잖아요. 그러면 렌트카의 추가 비용과 함께 웨딩 쇼퍼의 시급은 이만 원으로 측정이 돼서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그 시니어층이 도전할 만한 일반적인 아르바이트 형태보다 시급이 높은 편이죠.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웨딩 쇼퍼 서비스를 이용해 본 신랑 신부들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고객 만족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웨딩 쇼퍼의 가격선이 적절하고 가심비 또한 잘 채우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네.
네, 결혼하는 신랑 신부에게 친한 친구들이 결혼 선물로 이런 웨딩 쇼퍼 서비스를 선물해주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네.
왜냐하면 친구들이 저렇게 또 운전해주고 하면 고맙다고 한 몇십만 원 주거든요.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거나 저거나 똑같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주인공의 바람처럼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체크리스트에 언젠가는 웨딩 쇼퍼도 이제 필수 항목으로 자리 잡을 날이 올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웨딩 쇼퍼는요, 아무래도 주말에만 일을 하다 보니까요, 평일 중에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고품격 서비스 인력을 활용해서 내년부터 이제 명품 딜리버리 서비스, 그러니까 명품을 배달해주고 하는 이런 서비스, 또 부모님의 여행을 도와주는 차량과 쇼퍼 서비스를 통해서 사업을 다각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어, 예, 예. 와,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네.
명품도 명품이지만 연세 높으신 어르신들은 정말 어디 갈 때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 여행 보내드릴 때 편안하고 안전하게 고품격 쇼퍼 서비스까지 챙겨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정말 저도 한번 꼭 이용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이곳은요, 주인공 제이가 창업 전 많은 도움을 받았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사업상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또 이곳을 찾았다고 합니다.
셋업 다 해놓고 네. 얘기하자고 그거는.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오셨습니까? 예.
네.
앉으세요. 네, 이곳은 상상우리의 여러 교육장 중에 한 곳으로 중장년 교육을 운영하는 곳이고 실제 중장년들의 스터디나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과거에 자신의 경력의 일자리로 찾아가시는 경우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은 새로운 일자리로 창직이나 창업이나 재취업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많은 교육을 받고 창업 창직에 대한 과정 교육을 저희들이 많이 지원해주고 또 실제 많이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어, 교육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 지금 어, 쇼퍼 양성 과정을 개설을 했는데요. 그 과정에 가던 그 커리큘럼과 어, 강의 내용 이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토의하기 위해서 만났습니다. 네.
아, 선생님께서 쇼퍼 양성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어, 이게 처음 생긴 직업이다 보니까 매뉴얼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매뉴얼을 새로 만들어서 어, 강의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웨딩 쇼퍼 교육을 개설했다고 하잖아요.
네.
뭐 몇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이제 홍보. 이 쇼퍼라는 직업이 어떤 것인지를 홍보하는 차원이 있고, 또 그 홍보를 통해서 그런 것을 희망하는 사람들을 굳이 recruiting하는 그런 여러 가지 측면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음, 그렇군요.
예, 처음에 제안을 주신 저 노 대표님의 커리큘럼을 보고 되게 참신한 아이디어의 일자리다. 다음에 저희가 볼 때 중장년들이 되게 필요로 하고 좋은 아이디어이고 어, 저희하고 딱 맞는 그런 커리큘럼이 아닐까 생각돼서 저희들은 어쨌든 적극적으로 또 대표님의 커리큘럼에 부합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서 어, 발전적으로 성장해 나가려고 노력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어, 결혼식 날은 가장 행복하고 좋은 날이거든요. 이 좋은 날, 아, 두 분을 처음 대하는 사람이 웨딩 쇼퍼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 대하는 그 좋은 날 처음 대하는 사람의 품격이 없으면은 아, 첫 인상서부터 흐려져서 아, 훌륭한 결혼식을 치르는데도 그렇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품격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언행, 그 다음에 어, 매너, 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네, 제이는 서울시와 지자체 등의 공공단체와 함께 웨딩 쇼퍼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선 본인처럼 품위 있는 쇼퍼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스마일, 매너, 언어, 향기 등을 이용한 이미지 메이킹 기술을 교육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서비스가 근간인 사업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제 서비스 교육에 힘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지금은 가격 자체가 서비스가 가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높은 품질의 서비스를 하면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런 과정에서 집중하고 있는 것이 정말 보기 좋아 보입니다.
음, 이 뭔지 몰라도 매너의 온도를 어느 정도 조절한다. 너무 이렇게 굽신굽신하거나 너무, 너무 또 너무 편하게 이렇게 대하는 것도 기분이 나쁘거든요.
네. 그게 품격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요, 요, 아, 그렇죠, 그렇죠.
품격. 예.
품격으로.
네, 네.
예, 그, 그 차이를 제가 그것만 좀 지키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될 건데, 그게 좀 안 됩니다, 동엽이가.
시간이 지나면 됩니다.
아, 됩니까?
네.
네.
근데 저는 맨 처음에 저하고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 줄 알았습니다.
오, 그랬어요?
네, 그 정도로 이 생각하고 이 행동하시는 게 굉장히 좀 창의적이시고, 예, 또 관점도 다르게 이렇게 보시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나이를 먹게 되면 이제 저의 이제 본보기로 삼고 좀 저도 새로운 거에 도전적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런 모델이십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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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과찬이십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혹시 그럼 웨딩 쇼퍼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실 마음도 있으신가요?
네.
저도 기본적으로 서비스 업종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예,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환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일단 어, 물론 뭐 전반기에서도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 어떤 보람을 안 느낀 건 아니지만은 보람의 차이가 후반기에 하고 있는 이 사업에서 더 많은 것을 느끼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하는 후한 점수는 거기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생 제이의 인생을 뭔가 없는, 아니, 그러니까 개척하려고 하지 말고요. 미래를 개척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과거의 전반기 삶에서 얻은 것을 이제 환원한다는 측면으로 접근을 해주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뭔가 새로운 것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틈새 시장을 찾아야 되는데, 어, 미치십시오. 미치지 않으면 도전도 안 되고요. 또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치면은 안에 답이 나옵니다. 아, 열정을 가지고 도전해 보시기를 항상 어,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은퇴 후에 품위 있는 창직에 성공한 J 노경환 씨의 이야기를 모두 만나봤는데요. 하루 중 가장 먼저 만나는 사람이 나를 웃게 만들면요, 그 하루는 정말 기분이 좋잖아요. 인생의 새 출발선에선 새 신랑 새 신부에게 가장 먼저 행복한 미소를 선물하는 웨딩 쇼퍼는요, 정말 보람 있는 직업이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소장님은 또 어떻게 보셨어요?
네, 오늘 저희가 한 말씀 중에 후반 인생에서 열정을 갖고 미쳐야 된다라는 말이 전 굉장히 공감이 됐어요.
아, 네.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소개한 제이들 모두를 포함해서 후반 인생을 멋지게 살고 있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보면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미친 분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런 사례를 본 것 같아서 정말 오늘 좋았습니다. 네.
네, 우리 또 소장님께서도 오늘 다양한 조언들을 해주셨는데요. 제의 인생에서 창직, 창업을 꿈꾸는 예비 제이들이 알아두면 좋은 정보는 더 없을까요?
네, 뭐 제이의 인생에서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아서 창직을 하거나 창업을 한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죠.
그렇죠.
그러나 누구에게나 다 창업, 창직이 맞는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창업이 얼마나 잘 맞는지 성향과 자질을 자가 검진해보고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야, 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요, 당장 창업 자가 진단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가 검진 받는 곳이 어디에 있을까요?
네.
너무 궁금한데 빨리 좀 알려주세요.
네. 소상공인 진흥공단에서 운영하는 소상공인 상권 정보 시스템이라는 곳인데요.
초기 창업자들의 사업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곳입니다. 이곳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누구나 창업 자가진단을 해볼 수 있는데요. 구체적인 설문을 마치면 자신의 성향이 창업에 잘 맞는지 또 어떤 점이 부족한지 창업 준비도와 역량을 자세히 분석해 줍니다.
와, 저도 빨리 확인해보고 싶은데요. 혹시 은퇴 후 제이의 인생에서 창직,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소상공인 상권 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셔가지고 창업 자가 진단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정보 주셨다고 저희 어머님이 감사하다는 말씀 좀 전하라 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어머님도 지금 제이의 인생 살겠다고 지금 우리 방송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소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라 해서 오늘 꼭 전했습니다.
<laughs>
엄마 잘했지? <laughs> 네. 다음 주에는요, 대한민국 육군 파일럿에서 꿈 수집가로 제이의 인생을 새롭게 시작한 은퇴 새내기 제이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제이의 인생 다음 시간에도 꼭 놓치지 마세요. 은퇴 후에도 행복한 삶을 위해 도전하는 이 세상 모든 제이를 응원합니다.
제이의 인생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어디 가시면 안 돼요. 안녕.
안녕.
아, 여기는 저희 가족의 꿈이 담긴 공간이에요. 카페 꿈꾸는 사진기입니다. 일단 저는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살아보니까 그 사계절을 온전하게 느낀다는 게 큰 행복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건물주. <laughs> 건물주, 건물주.
그래서
<laughs>
네, 그런 소셜 모임에서 뭐 영화, 독서, 뭐 버킷리스트도 하고, 네, 뭐 그런 모임 하고 있어요.